오늘 카메라는 어 이제 모토뷰, 그러니까 모토뷰가 나오는 인터뷰에서 나온 이제 비 이제 저기 뭐야 정품이 명품이다. Beyond the rear view, 어 rear rear view, 어, 그 후방 카메라, rear view 카메라, made in Korea. 그 카메라 잡으신 분은 말은 안 하더라도 이제 이런 게 좀 마음이 되면 카메라 위아래로 흔들어 주세요. 좋죠, 카메라. 예, 이렇게 위아래 심하게 흔들어줘요. 위아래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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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예. 사십만 화소에다가 고화질 이미지 센서 탑재하고요. 주 야간 구분 dual 이미지 센서 제어장치 탑재. 동급 대비 탁월한 저조도 성능 및 와이드 화각. 와이드 화각이라면 넓게 비춰주는 거야. 이렇게 넓게 이렇게 되는 거지. 그러니까 중국제 거는 왜 싸냐? 중국제 거는 아무래도 화질이 개똥 같으니까 싼 거예요. 그러니까 적게 나오고 빗물도 잘 들어가고 망가지고 속세이고 육 개월 쓰면 많이 쓰고 일 년 쓰면 대단한 거고. 요건 이제 순정형 카메라입니다. 내비 형님은 옆에다 카메라 하나 더 뚫, 뚫고 작업을 안 해요. 무식하게. 바보가 아니니까. 기존의 카메라를 뜯어내고 거기다 그대로 심는 거예요. 물론 일부 차종에는 이제 적용이 안 되겠지. 여기 보면 글자가 Made in Korea가 써 있는 게 이게 위, 이게 바로 정위치다. 근데 이걸 이제 또 낄 때 보면 또 내비 형님이 또 헷, 나도 헷갈릴 수가 있어. 나도 사람 새끼이기 때문에 위아래를 구분하려다가 딱지를 붙이자. 딱지를. 딱지를 붙이자. 이렇게 붙여서 이제 위아래를 구분하겠습니다. 요거는 뭐냐? 그냥 카메라 낄 때 꼽아서 여기다가 세 가닥 마이너스, 그 다음에 영상, 그 다음에 키선, 아니, 저, 저, 후방, 후방 전원선, 네, 후방 전원선 마이너스, 그 다음에 영상, 이렇게 세 가닥만 연결해주면 끝나는 겁니다. 이렇게 이 제품을 우리가 추격, 추적을 하는데, 이것도 이제 두 가지가 있어요. 이제 이제 뭐 저, 고화질과 저화질이 있는데, 이거는 지금 껴드린 거는 이제 우리가 이제 고화질 껴드린 거고, 일반적으로 이제 뭐 그냥 좀 돈이 없다, 나는 돈 안 쓸 거다 이러는 분들한테는 내가 그냥 대충 싸구려를 낍니다.
사장님, 여기 안국상사 하는데 차 좀 여기 잠깐 좀 대면 안 될까요?
차 들어와야 돼요.
예?
차 들어와야 돼요.
못 된다고요?
네. 다 차 들어와야 되는데 여기다 대놓으면 되겠어요? 저 앞집에다, 저 앞집에다 물어보세요. 뭐다. 차 먹으면 안 되지, 그치?
예.
너도 왜 막아나 이 새끼야. 저 양반 전라도 양반이네. 응?
음. 끝.
응.
네.